자, 이제 심화학습이다. 심화학습. 심화학습. 어려운 컨트롤을 배우는 tutorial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뭐 비슷하게 있었으니까 금방 끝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자, 이번엔 뭐야? 바주카야? 아, 바주카 연습이네요, 이건.
Chow down.
아, 이제 바람이 있습니다. 좌측 하단을 보시면 이제 바람 표시가 있죠.
Fire!
바람을 봐가면서 바주카를 멋있게 쏴맞추는 그런 트레이닝이다. 솔직히 이건 되게 어렵네. 아웅!
Watch this.
어려워. 자, 맞추긴 맞췄단만. 이쯤? Yes!
Move it.
좀 멀리 하자.
Fire!
Fire!
Come on then.
뿅빵! 오케이.
Move it.
자, 이번에는 역풍이다.
Dodge this.
빡!
Chow down.
<laughs> 좀 더 세게. <laughs> 미치겠네 이거. 어렵잖아.
Fire!
체력이 1이라서 한 대 역으로 맞으면 죽는다고. 자, 맞췄다.
Move it.
자, 이번엔 바람이 또 반대입니다. Back shot을 보여주겠어! 아깝사!
Dodge this.
빡! 이거죠.
Come on then.
자, 이번에는 저기 더 위에 가라라! 요 멋졌는데 아까.
Fire!
슈, 알아?
Dodge this.
Full shot으로. 저 고각샷 잘 못해요. <laughs> 나 포트리스 허접이었어. 아, 이 웜즈 같은 경우는 그 게이지가 훨씬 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진짜 어렵습니다.
Come on then.
예, 게이지가 자세하게 보이지가 않아. 포트리스처럼 이렇게 칸마다 이렇게 툭툭 나뉘어져 있는 게 아니라서 정말 어려운 컨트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네요. 바람 막 부는데 바주카 쏴 맞히는 거. 일단 과녁 전부 맞추고 브론즈로 통과했습니다. 브론즈. 골드 맞추는 거 굉장히 어려워 보이네 이거. 예전에 같이 멀티도 했었죠, LCG.
Move it.
이번엔 뭐야? 낙하산 컨트롤 같은데. 네, 낙하산이네요. 일단 아이템을 먹고,
Thank you.
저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가자! 아! <laughs> 다이빙!
낙하산 주의사항 제가 알려드리는 팁. <laughs> 너무 오랫동안 낙하를 하면은 웜즈가 빙빙 돌아요. 뱅글뱅글뱅글. 뱅글뱅글 돌 때는 아이템 사용이 안 됩니다. 적당히 뛰자마자 펼치는 게 좋습니다. 담궈버렸네. 잘했어. 네, 아프라님 반갑습니다.
Let's go.
Let's go. 아, 이게 확대가 있으니까 굉장히 힘들어.
Got it.
어? 어! <laughs> 아, 나! 아, 이게 예전에는요. 아, 나 이거 예전 얘기를 들려줘야 되겠어. 예전 그 온라인 웜즈였을 때 말이다. 그 낙하산이 무한일 때는요, 펼쳤다가 접었다가 펼쳤다가 접었다가 이거를 무한대로 해가지고 최대한 그 턴도 그 시간이 있단 말이야. 한 20초 정도. 최대한 빠르게 내려가서 행동을 마치는 그런 고급 컨트롤을 썼다고. 아이, 안 되네요. <laughs> 낙하산 한번 펼치면은 두 번째는 펼쳐지지가 않는단다. 그렇단다.
Ready.
알아도 문제네. 알아도. 낙하산이 하나였나 설마? 아니야, 이거 무한이야.
Hey!
아이.
Hey!
으앗! 하늘에서 먹자.
This'll do.
마신맨. 잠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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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면서.
Nice.
Nice. 자, 뭐야? 아, 이거 떨어지는 거 다 먹어야 되나 본데. 오케이. 자, 뇌랑이님 반갑습니다. 떨어지는 거를 다 먹는 게 이번에 미션인 것 같다. 설마 했는데. <laughs> 아이템 빠르게 선택하는 법 없을까 이거?
Yes, sir.
예전엔 단축키 같은 게 다 있었거든요.
This'll do.
아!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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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Got it.
좋았어.
This'll do.
해냈는디? <laughs> 했는데? 자, 됐다.
Hey!
낙하산이 또 있을까? 이거 뭐 아닌 것 같아요.
Nice.
어이! 아, 낙하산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자동으로 펼쳐. 아, 야! 아, <laughs> 또 나왔었어? 다시 해야 돼. 근데 이런 걸 왜 알려주는 거지? 이런 걸 왜 알려주는 거지? <laughs> 의의가 없네. 들렸네요 씨 반갑습니다. 이건 좀 어렵네, 확연하게. 계속해서 도전을 해야 되겠는데요.
Ready.
Got it.
헛!
Nice.
빠르게 움직. 아! 에이! <laughs> 함께하리라. 함께하리라. 이래가지고 프로용 tutorial이래요? 나 이걸 어디다 써먹어? 이걸 왜 하라는 거야? 아이씨, 불만이야, 불만. 이번에 깨지 못하면 난 사람이 아니다. 나 지금 깼던 거 들어온 거 같은데?
Let's go.
뭐야 이거 딴 거 들어왔어요. 뭐야 이건?
Come on then.
양 컨트롤? 헉, 뭐야 이게? 오! 딴 거 들어왔는데 <laughs> 뭐지 이건? 양이 로프를 썼어. 좌우시간 이건 이따가 하기로 하고. 로프? 오, 신기하네. 자, 일단 낙하산 트레이닝을 마치겠습니다. 오, 새로운 아이템인가 본데. 양을 보내는 게 아니라 양을 우리가 컨트롤을 해야 돼. 컨트롤을. 기대가 된다. 프로의 세계는 정말 어려운데요.
Ready.
아, 프로의 세계는 정말 어려워. 미칠 듯이 어려운 것 같아. 가자고.
Thank you.
웜즈 가자고.
Hi.
다 먹어야 댕.
This'll do.
네모, 네모, 네모로 먹어야 돼. 네모. 위에 낙하산을 헷갈리면 안 됩니다.
Nice.
지렁이가 네모를 먹어야 되는 거야. 상자를.
Thank you.
오, 계속 이 상태 이어서 할 수 있겠다.
This'll do. Got it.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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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잘못됐어. 으아, 오, nice!
Nice.
그렇지! 야, 한 방에 깼어. 한 번도 낙하산 접은 적 없고요. 바로 깼습니다. 요렇게 하는 거였네요. 근데 이게 왜 골드가 아닐까? 좀 뭔가 의문이 남는데 왜 난 맨날 브론즈지? 오! 양은 그래도 금이다. 이제 보니까. 브론즈맨! 이번엔 gun 어쩌고 하는 컨트롤입니다. gun 머시기 컨트롤. 스피드하게. 아, 급해. 빨리 배우고 빨리 싸우고 싶다.
I'm on it.
자, 뭐지 이건?
This'll be fun.
오! 불이다! 야, 새로운 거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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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발사! 좋네. 아까는 기관총이었단 말이야. 이번엔 불발사예요, 불발사. 자, 내리고. 한번 쓰면 이게 계속 나가네요. 끝날 때까지. 자, 내리고. 포트리스 같은 건가요?
Reporting for duty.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사! 아! 저기 왜 안 터졌냐? 야, 저기 왜 안 터지냐?
Move it.
이번 거는요, 뭔가 연쇄 폭발이 일어나네요. 빵 해가지고 쬐깐한 게 나와가지고 빵빵빵빵. 빵! 빠바방.
평. 맵이 진짜 광활하다. 굉장히 넓어. 슛! 한 발만 더! 저거만 맞추면 되는데.
Come on then.
평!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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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더럽게 안 맞아. <laughs> 자, 맞춰봐 좀. 그렇지. 다 맞췄습니다. 이번 거는 좀 쉬웠다. 아까 그 낙하산은 진짜 비교가 안 돼. 이거랑 비교하니까 난이도가 전혀 비교가 안 되는데요. 네, 따끈따끈한 웜즈의 신작 웜즈 WMD가 되겠습니다. 뭐의 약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무기가 진짜 다채로워졌고 뭔가 <laughs> 이젠 요 눈이 마음에 들기 시작하네.
Let's go.
이젠 정감이가 jetpack,
Move it.
프로의 jetpack 사용법이다.
Here.
슝.
Got it.
오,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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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지뢰에 닿지 않으면서 날래게 날래게.
Thank you.
그래도 바로 안 터져서 다행이네. 지뢰도 이제 막 바로 닿으면 터지는 게 있고, 어떤 건 띡띡거리다가 터지는 게 있고.
This'll do.
스피드하게.
Nice. Got it.
슝.
Nice.
설마 여길 지나가야 돼요?
Ah, cover.
아우! 응! 빠르게 돌파! 자, 이거 먹고.
Got it.
자, 하나 더. 이거 먹고.
Thank you.
근데 이거 jetpack 게이지가 도대체 어느 정도요? <laughs> 무한대로 나네 이거. 굉장히 좋다 이거. 이 게임 왜 사셨나요? 두로님이 이런 류의 게임을 하시는 거 자주 못 봐서 그래요. 나 웜즈 되게 좋아하는데, 어? <laughs> 모르셨던 거지? 웜즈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이런 류의 게임을 정말 많이 했었다고 난. 녹방도 찾아보면은 웜즈 옛날 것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류탄 잘 던지기 미션. 네, 잘 던지기.
Grenade.
Grenade. 이게 확대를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되니까 굉장히 그 거리감이 헷갈려 계속해서.
Come on then.
까비.
Move it.
요 정도.
Fire in the hole.
엄청 어려워.
Come on then.
<laughs> 에이, full shot! 튕겨서 <gasps> 아래쪽으로 튕겨서 저절로 바뀌었어.
Move it.
불안불안한데 이거.
Come on then.
슉. 진짜 맞추기 어렵다.
Move it.
슉.
아, 저게 자꾸 튕겨.
Grenade!
Grenade! 아, 뭐 이렇게 어려워 이거?
Come on then.
아, 저기를 맞추면 되겠다.
Move it.
저기 석상 있지? 저기서 튕겨서 쏙 안으로 집어넣게 안 되네. 내가 몇 정도의 힘 갖다가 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됐다. 아, 이게 안 되네.
Fire in the hole.
슉! 됐다. 아우, 드디어 맞췄네요. 발사! 이번에 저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 아, 막 쏠 수 있지 이거. 아, 몰라. <laughs> 에이, 몰라. 숫자 버튼 누르면 이거 지연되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그런 거 없습니다. 아까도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수류탄 터지는 그 시간 조절 같은 건 없네요.
Fire in the hole.
찾아봐도 없어. 아, 탭키! 아, 있다 있다 있다.
Move it.
몇 초까지 있어? 7초까지 있네. 아, 있잖아. 아, 6초, 6초까지 있어. 탭키였구만, 탭키. 오호? 그렇지, 이게 없으면 안 되지. 탭! 고맙소.
Come on then.
아까도 말씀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고맙습니다.
Fire in the hole.
오지마. <laughs> 오지마. 이거는 불안하게 2초로 설정해서 바로 터트리자. Nice!
Come on then.
자, 이번엔 4초 정도로.
Grenade.
Grenade! 아, nice. Nice, nice. 반갑습니다. 자, 이번엔 한 6초 정도로 저 안으로 쏙 하고 집어넣으면 돼요.
Fire in the hole. Grenade.
슉! 어렵다 진짜. <laughs> 어려워. 난이도가. 오우. 자, 이번에는 조금 세게 던져서 벽에 튕겨서 저 안으로 집어넣자. 78.
Fire in the hole.
이쯤! 튕겨서 안으로 들어가지. Nice. 오케이. 수류탄. 솔직히 근데 실제 플레이에서는 전 수류탄은 거의 안 씁니다. <laughs> 무조건 로프로 가까이 접근해서 딱 놓고 확실하게. 그래서 내가 실력이 그 모양이었나봐. 늘질 않았지. 고수 만나면 그냥 성님, 아 성님, 아 성님. 연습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번엔 homing missile. 자, homing missile, 유도 미사일이죠. 여기다가 표적을 찍어놓고 위쪽으로 고각샷을 날려버리기만 하면 돼. 왁! 띠릭! 바로 이거지.
Move it.
자, 바로 다시 찍고
Fire!
Fire! Homing missile. 이제 저게 이렇게 틀어지는 것까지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Come on then.
그리고 재밌는 점, 허공에다 찍고 쏘면은 발사!
Watch this.
러시안 룰렛 할 수 있습니다. 러시안 룰렛. <laughs> 아무나 맞는다!
Do something.
빵! 만약에 저 자리에 내가 있으면 이제 망하는 거지. 이거 가지고 놀기도 했어요. 슉!
Fire! Move it. Watch this.
발사! 띠릭! 빵! 오케이. 자, 이거.
Dodge this.
오호! 아, 되게 좋다, 이거.
Come on then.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나아졌어. 진짜 좋아.
Chow down. Move it.
이거 어렵네. 이거 어려워. <laughs> 어려워.
Come on then.
파워 조절 아주 잘하셔야 됩니다. 그냥 위로 쏠까? 찍고 그냥 위로 쏘자.
Fire!
요 정도? 아, 그래.
Move it.
이게 이렇게 된다지.
Chow down.
아하, 좋지 않아.
Come on then.
다시, 다시.
Fire!
오케이. 잔탄 같은 건 없나요? 그런 건 없어요. 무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머지 않았다. 딱 4가지 정도만 남았습니다. 슈퍼양. 자, 이번엔 슈퍼양 트레이닝. 슈퍼양 정말 좋죠. 너무 좋아합니다. 나 한번 테스트하고 싶은 게 있어. 예전에 온라인 시절에 먹혔던 건데 한 번만 해보고 갈게요.
I'm on it. Get
빰빠밤! 뭐 이렇게 턴이, 뭐 이렇게 코너링이 좋아. 물로 담가버리면 어떻게 되나? <laughs> 아, 되게 어렵다. 빰빠밤 빠라바빠빰. 이 물 안으로 들어가서 물로 헤엄치는 양도 있었는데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막 여기 숨어있다 그럼 빵야 하는 겁니다.
Move it.
오케이. 물로도 이동 가능.
That's better.
맞고? 그리고 하나 또 재밌는 점,
Do something.
농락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막 빙글빙글 쭉 돌다가 <laughs> 능욕시킬 수 있습니다. 인성 플레이 가능. 에? 안 되네. 아, 추락이 안 되는구나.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도 돼요. 이거 하늘로 무한대로 올라가서
Hello.
슝! 팍!
Move it.
인성 플레이 가능. 네, 뭔가 패치가 됐네요. 아, 아쉬워. 아, 아쉬워. 어!
Come on then.
안 터져서 다행이다. 일단 양 갖다가 아이템 먹는 게 이번에 미션입니다.
Getting stronger.
바로 먹어, 하늘에서. 그렇지. 바로 먹어, 바로 먹어. 귀찮아.
That's better.
바로 먹어. 빰빠밤.
Getting stronger.
어휴! 흉!
Move it.
수전증 걸릴 것 같아. 진짜 미묘하단 말이다, 이거. 자, 다 먹었다.
Do something.
아니야? 아, 저기도 있네. 꺾고 미세하게 꺾어서.
Getting stronger.
오케이. 나오자. 아, 어렵다. 오케이. 미션 클리어입니다. 빰빰. 이번에는 아까 되게 궁금했던 양이 막 로프를 쫙 하고 발사를 해서 미세 컨트롤이 되더이다. 새로 생긴 아이템 지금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Let's go.
가라! 이거네. 터져! 이 터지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양아 터져! 아, 그냥 벽에 그냥 박아버리면 터집니다. 오케이. 팡! 이거구만.
Come on then.
자, 가라. 그쪽 아닌데. <laughs> 따닥거리겠네. 되게 시끄럽네. 자,
Hello.
로프 되게 오랜만이야. 와, 너무 오랜만이야.
Move it.
<laughs> 아, 미숙한데요. 예전에 로프 좀 많이 했거든. 아, 잘했었는데. 자,
Do something.
흉, 빵! 자, 됐고 다시 가라. 아! <laughs> 어. 디리디리디리디리딩. 다시. <laughs> 사고가 있었으면 사고. 약간의 사고야, 약간의 사고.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이거 시간 좀 걸리는데 다시 해야 돼.
I'm on it.
이렇게 된 이상 이거 한번 골드 찍어볼게요. 골드 찍어야지, 골드. 아, 그냥 저렇게 내려놓으면은 그냥 무조건 땅에 닿으면은 터지는 거예요. 로프 끊어진 상태에서 땅에 닿으면은 바로 터져. 이 녀석은 지렁이가 아니라 양입니다. 양.
어! 아우! 아우, 스피드가 안 나. 야! <laughs> 망했네. 적어도 실버다 이건. 어디에도 닿으면 안 돼. 예전엔 뭐 지렁이도 닿으면 안 되지만. 아이고!
Come on then.
어려워. 너무 어려워.
Move it.
이거 영국 게임인가요? 글쎄요, 난 잘 모르겠어. 웜즈 난 미국 게임으로 알고 있었거든. 영국이었어? 아!
Then.
로프가 이씨 무슨 허공으로 날아가? 버그야 이건. 골드는 개뿔.
Move it.
<laughs> 난 브론즈다. 이 기록은 브론즈의 기록이다. 양아 좀 잘 좀 해봐라. 아우, 양말 되게 안 들어. 흉. 빵. 끝! 아, 저거 하나 했었네. 자, 됐습니다. 금은 이미 날아갔어요. 마음만 골드로 칩시다. 실버, 실버. 아, 브론즈, 브론즈. <laughs> 꿈도 크시다. 자, 브론즈. 그렇지! 할렐루야 폭탄. 신성수류탄 아닌가요? 할렐루야. 신성수류탄의 시간이다. 저 아래쪽이네요.
Catch.
가라! 다 터진다. 빵! 요!
Come on then.
엄청 세죠? 직격으로 쳐맞으면은 100 데미지가 나옵니다, 거의. 뻥!
3, 2, 1.
아이고! 터질걸? 뻥! 오케이.
Move it.
자, 이번엔 저쪽. Full shot으로. Nice. 할렐루야. 할렐루야 폭탄은 이제 완벽하게 정지하면 터지는 그런 특성이 있었죠.
Come on then.
Nice. 이번엔 저기 위에.
Move it.
슉. No. <laughs> No, 저리가. 저리가. 멀리 멀리 가버려. 할렐루야. 할렐루야. 루야. 다 터진당. 빵! 물로 터지겠지? 오케이. 이번 어렵네. Full shot으로 쏠까요?
3, 2, 1.
<laughs> 어림없는 샷. 슛! 너무 센 것 같은데? Nice인가? Nice가 아니네. <laughs> 저까지 생각을 해야 돼. 튕기는 것까지.
Come on then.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웜즈 같은 경우는 멀티가 진묘미죠. 지금은 연습입니다. 무기를 좀 알아보는 건데 신무기가 한 10종 가까이 되는 걸로 같아요.
3, 2, 1.
들어가라! 아우! 아우! 저기 안 넘냐? 약하게 쏘자, 이거. 약하게. 슉! <laughs> 이거 진짜 어렵네. 예. 이거 진짜 완벽하게 어느 각도로 어느 파워로 쏠지를 다 알아야지만 금을 찍을 수 있겠습니다.
3, 2, 1.
들어갔다. 튕겨! 아! 아, 내가 어느 정도 파워로 쐈지? 아, 기억이 안 나, 이거. 터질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지 않음? 다시 누르면 되나, 이거? 그런 거 없어. 이거 무조건, 네, 이거는 시간 같은 게 없어요. 무조건 정지를 해야지만 터집니다.
3, 2, 1.
진짜 못 쏜다. 아, 되게 못 쏘네, 진짜. 아우! 야이! 저 격자선 보이죠? 격자선에서 중간에서 반.
3, 2, 1.
요 정도. Nice. 이건 맞췄다. <laughs> 진짜 어렵네. 요 정도. 나.
3, 2, 1.
지금! 맞췄다. <laughs> 지금! 맞췄어! 아! 아, 뭐 이렇게 애매하지, 이거? 좀만 각도를 올립시다.
3, 2, 1.
내가 포트리스를 더럽게 못하는 사람이어서. <laughs> 죄송. 정말 못해요. 아우! 됐다! 안정적이네요. 진작에 이렇게 쏠걸. 빵! 각도가 중요한 거야. 파워 각도. 빰빰빰. 자, 이렇게 되면은 모든 프로 트레이닝 코스도 clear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닌자 로프가 나왔네요. 닌자 로프. 역시 마지막에 장식은 웜즈의 묘미 닌자 로프. 로프. 로프 타고 막 아이템 쓰는 그런 것도 배웠나 여기서?
Yes, sir. I'm out of here. Got it. Thank you.
오!
This'll do.
챙겨서 바로 스피드. 오, nice nice.
See ya. Nice. Got it.
스피드하게! 이거만큼 금을 찍을 거야. 야, 이쪽 아니야! 아, 잘못 왔어. 이게 지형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거
Cover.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시야가 변하죠.
Nice.
뭐해? 아, 자, 아나! 아나!
Nice.
Nice! 실버인가? <laughs> 아쉽네. 빰빰. 실버예요? 실버. 실버. 골드는 40초네. 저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아, 이거만큼은 자존심이 걸린 문제다. 다시! <laughs> 자존심이고 뭐고 없지만 좀 한 번만 이례적으로 세워보고 싶네요.
Let's go.
난 이거만 깨면은 다 깬 거야.
I'm out of here. Got it.
40초! 40초 가능한가?
This'll do. Nice.
이런 제자.
See ya.
아!
Got it. This'll do. Nice.
7, 6, 5, 4, 3, 2, 1, 1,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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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행, 에행.
I'm out of here.
<laughs> 안 해. 땡. 하면서 늘겠죠? 이번엔 뭐야? 챔피언 코스? 막 이런 게 있네. 멀티하러 가자. 자, 이제 멀티의 시간.